저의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 저만큼 지각을 많이 하는 인생을 산 사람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는 남보다 늦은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. 재수와 휴학, 늦은 저녁에 다른 친구들은 모두 졸업을 하고 취업 이야기를 할 때 다시 대학에 복학하여 학과 공부와 시험에 매진하게 되었습니다. 계속해서 또래 친구들과의 격차는 심해져만 갔습니다. 남에게 별다른 피해를 주지도 않고 교회 생활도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비교되는지 광야에 내버려졌다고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나 다시 뒤를 돌아보니 그 광야에서의 시간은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의 연속이었습니다. 주님만이 내 도움이 되시며 내 친구가 되셨던 지난 날들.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너무 늦은 과정을 밟고 있지만 그 시간들이 주님과 함께했던 시간임을 확신하기에 앞으로의 인생에도 광야와 같은 곳에 간다면 먼저 가서 기다리시는 주님을 만날 것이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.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게 되는 인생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 찬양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.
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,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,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. 광야 광야에 서 있네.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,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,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, 광야에 서 있네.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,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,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. 광야, 광야에 서 있네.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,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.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, 광야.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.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, 광야에 서 있네. 내 자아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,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. 광야를 지나며